스포츠계에 가장 주목되고 궁금한 이슈를 집중 조명합니다. 문화일보 유튜브 스포츠라이트. 오늘 다뤄볼 이슈는 지난달 25일부터 시작된 10개 구단 프로야구 스프링캠프에서 첫 선을 보인 외국인 투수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올해 KBO 리그에서 뛰는 외국인 선수는 총 30명입니다. 이 중 17명은 KBO 리그에 뛰었거나 혹은 지난해 KBO 리그에서 활약한 선수들입니다. 나머지 13명은 올해 KBO 리그가 처음인 신입 외국인 선수들인데요. 그런데 올해 신입 외국인 선수들이 면면이 화려합니다. SSG의 미치 화이트, 기아의 애덤 올러, LG의 요니 치리노스, 한화의 외국인 타자죠 에스테반 플로리얼 등은 지난해까지 메이저리그를 무대를 누빈 현역 빅리거들로 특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는 뭐니 뭐니 해도 실력이 우선입니다. 외국인 선수는 팀 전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는 이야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일단 이들 신입 외국인 선수들은요, 현지 캠프에서 지금 한두 차례 불펜 피칭을 모두 마쳤고 프리 배팅까지 다 소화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현지에서 관계자들의 이야기를 좀 종합해보면 진짜 올해 신입 외국인 선수들을 잘 뽑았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문화일보는 일단 현재까지 올해 신입 외국인 선수 중 가장 눈여겨볼 만한 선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올해 신입 외국인 선수들 중 가장 기억해야 할 선수, 이 이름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선수는 바로 SSG의 미치 화이트 선수입니다. 미치 화이트 선수, 박찬호 선수, 코리안 특급 박찬호 선수를 똑 닮은 외모, 그리고 한국계 선수인데요. 어머니가 한국인입니다. 이미 그래서 많은 야구 팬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2023년 3월 WBC 대표팀의 당시 발탁 후보로도 거론이 됐었습니다. 미치 화이트 선수 지난 1일과 5일 두 차례 불펜 피칭을 가졌는데요. 일단 구위가 어마어마합니다. 미치 화이트 선수가 지난해 메이저리그에서 총 13경기를 등판했는데요. 그 구위를 그대로 고스란히 지금 캠프 때부터 선보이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경헌호 투수 코치와 전화 통화를 해봤는데 구위로 타자를 압도해서 이길 수 있는 투수다. 작년에 던지는 모습을 봤을 때는 직구 구위가 좋았고 슬라이더, 커브 등 변화구도 전체적으로 괜찮은 모습이었다. 지금 몸 상태를 끌어올리는 과정이고 계획대로 몸 상태를 100% 끌어올린다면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이렇게 귀띔을 했습니다. 내심 10승 이상은 보장되어 있다는 게 경헌호 투수코치의 설명이었습니다. SSG는 올해 객관적인 전력상 5강권 밖이라는 평가가 다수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검증을 마친 외국인 투수 드루 앤더슨, 그리고 여기에 원투펀치에서 2선발을 활약할 화이트 선수가 두 자릿수 승수를 보장을 해준다면 SSG의 5강 진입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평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아의 올러 선수에 대한 얘기입니다. 문화일보 유튜브에서도 많이 다뤘던 선수인데요. 일단 기아엔 이미 지난해 우승을 이끌었던 외국인 에이스 제임스 네일 선수가 1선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네일 선수는 확실한 상수로 꼽히는데요. 네일 선수의 뒤를 받칠 이 올러 선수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올러 선수가 뒤를 제대로 받쳐주면 기아의 우승이 무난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네일 선수는 지난해 스위퍼로 KBO 리그를 평정했습니다. 자, 올러 선수는 지난해 메이저리그에서 마이애미 말린스에서 뛰었고요. 총 8경기에 등판한 진짜 현역 빅리거입니다. 올해 캠프 기간에서는 불펜 피칭을 지금 마친 상황인데 종으로 떨어지는 이 슬러브 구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슬러브는 이 커브와 슬러브의 중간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전에 코리안 특급 박찬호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뛸 때 상당히 요긴하게 활용했던 구종으로 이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올해 KBO 리그가 스트라이크 존이 좀 하향 조정됐습니다. 일단 슬러브 구위가 너무 떨어지는 궤적 등 각도가 좋기 때문에 기아 내부에서도 상당히 큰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심재학 기아 단장의 멘트가 인상적입니다. 바뀐 존이 올러에게 좀 더 유리하게 작용할 것 같다는 게 현장에서 올러 선수의 구위를 지켜본 심재학 단장의 설명이었습니다. 자, 네일의 횡으로 휘어지는 스위퍼, 그리고 올러의 종으로 떨어지는 이 슬러브가 빛을 발휘한다면 가뜩이나 강한 전력인 기아 타이거스가 올해 무난히 통합 2연패에 오를 수 있다라는 이런 자신감이 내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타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한화의 에스테반 플로리얼 선수, 이 선수의 이름도 여러분들이 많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한화는 마이크 터크먼 선수 이후로 외국인 타자 자리가 영 미덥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올해는 제대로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화가 올해 새로 영입한 이 플로리얼 선수는 메이저리그 명문팀이죠. 뉴욕 양키스에서도 주목받은 이 톱 유망주 출신입니다. 실제로 2019년엔 현지 주요 매체들이 양키스 유망주 랭킹 1위로 뽑았던 선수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선 선구안에 좀 약점을 보였는데 지금 일단 캠프에서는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파워는 힘이 넘칩니다. 때렸다면 담장 밖으로 공을 날려주고 있고요. 무엇보다 성실한 훈련 자세로 김경문 감독의 사랑에 듬뿍 이렇게 받고 있는 눈치입니다. 김경문 감독도 사실 외국인 선수 칭찬을 잘 안 하는데 지금 캠프 인터뷰를 보면 플로리얼 선수에 대해서 상당히 좋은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다는 것도 눈길을 끄는 포인트인데요. 제가 2월 말에 오키나와 출장 캠프를 가는데 그때 다시 플로리얼 선수의 모습을 좀 담아서 여러분들께 전달하는 이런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 두산도 좀 주목해야 할 것 같은데요. 투수 콜 어빈과 잭 로그 그리고 타자 제이크 케이브로 외국인 선수를 구성했는데 일단 이들 3명 모두 지난해까지 메이저리그에서 뛰었던 선수들입니다. 이름값만 놓고 보면 올해 KBO에서 뛰는 30명의 외국인 선수 중 가장 두산이 제대로 선수를 영입했고 제대로 구성했다, 이런 평가가 나옵니다. 문화일보 4일자 지면기사에도 나간 내용인데요. 이들 3명은 현역 빅리거다운 실력도 실력이지만 엄청난 한국 문화 적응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설날 때는 떡국 한 그릇을 개눈 감추듯 비워내는가 하면요, 이제 한국 음식을 다 잘 먹고 있답니다. 사실 외국인 선수들이 이 KBO 리그에 적응할 때 한국 문화 적응 그리고 한국 음식 적응이 가장 큰 난관인데 적어도 두산은 이런 걱정에서 자유로운 것 같고요. 이승엽 감독도 연일 이들 3명의 선수들에 대한 칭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미 실력도 이미 불펜 피칭을 했는데 여기서 어마어마한 구위를 보여줬다는 게 두산 관계자의 설명이고요. 작년 두산 베어스 같은 경우 외국인 선수 덕을 가장 못 본 구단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이 외국인 투수 잭 로그, 콜 어빈 이 두 선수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제이크 케이브도 연신 장타력을 이번 캠프에서 선보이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코치들이 너무 지금 행복한 그리고 장밋빛 미래를 그리고 있을 수 있도록 이 세 명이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문화일보 스포츠라이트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있는 야구 뉴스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